가자. 딱 가보자. 한 바퀴 돌아보자. 뭐가 있는지 한 바퀴 돌아보자. 표고버섯, 표고버섯. 이거 표고버섯 액기스인가? 아, 콩보 배추 액기스인가?
왜? 왜?
이거는 뭐지? 액기스인데? 이제 이거 한 바퀴 돌고 나갈 거야. 여기 맛있는 게 있을 수 있어, 로야. 빨리 내려와. 떡도 있네. 떡이 아니고 일곱 색깔 가자, 가자. 로야 젤리인데?
수제 젤리.
로야 이거 젤리인데?
이거 젤리.
젤리 하나 먹어봐.
이건 뭐야? 이것도 젤리.
떡인 것 같은데 이거는?
이거는 도라지정과. 네, 아이들이 먹어도 괜찮아요. 기관지에 좋아서 제가 6살 딸이 있는데 이렇게 해서 먹이거든요.
젤리 하나 먹어보자. 젤리 엄청 부드러운데?
네. 근데 이걸 이렇게 매년 먹이니까 아이가 감기도 많이 안 해요. 젤리 맛있지?
젤리 맛있다. 괜찮은 젤리인가 이게?
네, 천연색소, 천연향료에 젤라틴도 100% 젤라틴으로만 하기 때문에 한 사주셔야 되겠어요.
아, 그래요? 젤리는 얼마죠?
열심히 흡입하시는데 따님분이.
얼마죠?
<laughs> 맛있지?
젤리 워낙 좋아해가지고.
저희 딸도 좋아해요.
네.
네.
젤리 하나 살까? <laughs> 아니, 안 사.
아가씨. <laughs>
야, 니 그렇게 먹고 안 산다고 그러면 한 바퀴 돌아보고 올게요.
네.
네, 가자 일단.
맛 한 번씩 다
한 번씩 보고 알겠어.
너무 달다.
너무 달아?
너무 그리고 내가 먹을
너무 맛있지. 우리 감귤 젤리 있잖아, 근데. 아, 비타 젤리가 있네, 우리. 딸기 주스, 감자칩이야. 너네 이거 감자칩 먹어봐. 진짜 돼지 감자로 만든 칩이야, 이거.
아닌가 같은데.
돼지 감자칩도 괜찮은데? 대추. 이것도 맛있다.
뭐지?
김부각이네?
매워.
이거 먹어, 빨리. 김부각 먹어. 매우면 김부각 하나 먹어봐, 빨리. 와, 당근.
이건 아까 거보다 비린가?
호두가 이렇게 커? 근데 호두가 뭐 이렇게 커?
똑같은 건가?
벌꿀.